저는 만 29세 꽃처녀입니다.
놀랍죠? 나이를 훌쩍 뛰어넘는 외모는 타인으로부터 독설을 불러왔는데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슈퍼주니어 이특 씨를 고소하려고 합니다. 아니,
군인 박정수 신분으로 21개월 동안 최선을 다해서 멋지게 또 돌아와서 여러분들께 활기찬 웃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군인들의 세계에 입성하면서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떠난 이특 씨가 무슨 잘못을 했을까요?
때는 바야흐로 1년 전 슈퍼주니어가 진행하는 라디오의 고정 게스트가 되었습니다. 저는 부푼 기대를 안고 방송국으로 향했고 DJ인 이특 씨는 저를 보더니 영희 누나, 아, 진짜 너무 반가워요. 아, 진짜 잘 부탁드립니다. 라며 콜더 인사를 하였습니다.
반가움을 가득 담은 인사 한마디가 김영희 씨의 심기를 건드리고 말았는데요.
누나? 누나! 저와 이특 씨는 동갑입니다.
알고 봤더니 두 사람 1983년생 동갑이었습니다. 도대체 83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심지어 걔가 저보다 생일도 빨라요. 저는 애써 웃으며 아이, 저희 84년생 동갑이에요 라고 했고, 이특 씨는 에이 누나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요즘 검색하면 다 나오는데. 대박! 진짜?
자, 이특 씨의 놀라운 반응은 김영희 씨에게 독설로 돌아왔습니다.
대박 사건. 작가님들 이것 좀 봐, 이것 좀. 지구가 네모라고 그래도 그 정도로 놀라진 않았을 겁니다.
자, 독설에 상처 입은 김영희 씨, 시원하게 독설 한마디 날려주셔야죠.
이특은 잘 들어라. 너도 아이돌이니까 젊어 보이는 거지. 슈퍼주니어 중에서 네가 제일 노안이다! 노안이다! 노안이다!
자, 이특 씨 21개월 후 제대하고 돌아오면 상대방의 출생연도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